학습지를 대신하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오늘은 준 칠 급 삼 단원 이 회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처음에 정확하게 배워야 나중에 숫자가 많아져도 헷갈리지 않아요. 오늘의 첫 번째 글자는 번개 전자인데 윗부분은 비우부수이고 아랫부분은 혈신의 변형이라고 하는데 그거보다는 번개가 치는 모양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번개전자를 배우기 전에 먼저 비우부수에 대해서 공부하고자 하는데요. 비우자는 글자이기도 하지만 부수로도 많이 쓰입니다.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 비우자인데요. 비우자는 부수로 쓰일 때는 하늘에서 일어나는 현상에서 거의 비우부수로 쓰여요. 비우가 들어가서 번개전, 또 비우가 들어가서 눈설, 비우가 들어가서 구름운, 비우가 들어가서 우레레, 또 이슬로, 뭐 서리상 등등등 하늘에서 일어나는 기상현상에는 전부 비우부수가 들어갑니다. 부수가 워낙 많아서 각 단계마다 필요한 필수 부수만 모아서 올려놓은 부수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 단계를 배우기 전에 그 부수를 먼저 배우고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번개전자로 돌아와서 번개전자는 윗부분은 비우부수, 아랫부분은 번개가 치는 모습을 표현한 번개전자입니다. 번개전자는 번개는 전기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전기, 현대생활에 가장 많이 쓰이는 전기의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전자제품, 핸드폰 충전하죠. 그래서 전기를 충전한다 할 때, 그래서 이 번개전자는 현대 가장 많이 쓰이는 글자라고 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전기의 뜻이고, 아이들이 많이 틀리는 글자 중에 전화 건다 할 때 전자는 번개전자에다가 말씀 화자 써야 돼요. 충전되지 않으면 못 쓰잖아요. 그래서 번개전자를 써야 되는데 아이들이 여기 전할전자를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전화는 번개전 말씀하였습니다. 다음 글자는 앞전자인데요. 앞전자는 방법이 없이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너무 오랜 변형을 거쳐왔기 때문에 옛날 글자가 만들어진 원리 같은 거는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되는 글자인데 외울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전반전, 후반전, 오전, 오후 할 때, 전진, 후진 할 때 많이 쓰던 거라 뜻을 헷갈리진 않은데 쓸 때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왜 틀리냐 하면 이 윗부분이 많이 틀려요. 다시 한번 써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앞전인데 왜 틀리느냐? 위를 돼지 해머리로 쓰는 친구가 많습니다. 이렇게 쓰면 보기에도 어색하죠? 안 됩니다. 이 위에가 이렇게 되는 부분은 별로 많지 않고 돼지 해머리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쓰기에 틀리지 않도록 여러 번 써서 외워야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달월 옆에 칼도 앞전이었습니다.
다음 글자는 온전전자인데요. 이 온전전자는 아이들이 요새 온전하다라는 말을 잘 안 쓰기 때문에 온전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온전하다라는 것은 완전하다 이런 뜻하고 같고요. 또 전부, 온전이라는 건 모두, 전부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러면 온 나라에 비가 온다 이런 뜻이겠죠. 이 글자를 한번 써보면 위에 부분은 들립, 들어가다죠. 이거 들립자입니다. 오른쪽이 올라갔죠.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임금왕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글자 안에서 임금왕은 거의 다 구슬옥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슬옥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어떻게 온전하다라는 뜻이 나왔냐면 흠이 없는 완전한 구슬을 사서 들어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전전자인데요. 위에는 들립, 밑에는 구슬옥인데 임금왕처럼 쓰죠. 그래서 온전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온전전자랑 또 헷갈리는 글자가 하나 있는데 팔 급에서 배웠던 월화수목금토일 할 때 금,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성으로 읽히는 성김자예요. 이거 두 개를 헷갈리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래서 두 개를 한번 구별해보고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글자는 바를 정자인데요. 이 글자는 아이들이 다섯 개로 똑 떨어지는 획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글자가 이렇게 무슨 다섯 개씩 세는데 보기에 회장선거할 때 칠판에 이렇게 표시할 때 많이 봐온 글자죠. 이 글자는 윗부분은 한일, 밑에 거는 그칠지가 들어가서 바를 정자입니다. 정직하다, 또 정확하다, 옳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다음 글자는 발족자입니다. 발족은 주의할 게 두 가지 있는데요. 맨 처음엔 쓰기. 친구들이 잘못 쓰는 친구들의 예를 들어보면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가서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안 됩니다. 여러 번 써서 정확하게 외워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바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써야 돼요. 그리고 이 발족에서 주의할 것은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동사로 쓰일 때 만족하다라는 뜻이에요. 식량이 부족하다 할 땐 안일불에 발족자를 써야 되는데 안일불자는 앞에서 배웠죠. 뒤에 디귿이나 지읒이 올 때는 리을이 탈락하기 때문에 안일불족이 아니라 부족으로 읽죠. 그래서 부족하다는 것은 만족하지 못하다, 모자라다 이런 뜻이고 발족이지만 동사로 쓰일 때 만족하다 이렇게 쓰인다는 거, 그 두 번째 뜻도 알아두어야 글자 안에서 쓸 수 있어요. 오늘은 번개전, 앞전, 또 온전전, 바를정, 발족을 배웠는데요. 획순에 따라 정확히 천천히 쓰면서 익힙니다.
다 익혔다면 한자는 뜻글자니까 모양을 보고 뜻과 음을 써봅니다. 이렇게 써보는데요. 혹시 모른다면 앞에 가서 보고 와도 되고요. 또 이렇게 쓰임을 보기 위해서 문장 안에서 찾아서 전기라고 답을 찾아서 한 번 더 써보며 익히고요. 그 다음 페이지는 지난번 시간에 배웠던 다섯 글자와 오늘 배운 다섯 글자이기 때문에 확인 학습을 하고, 다음 페이지는 쓰기까지 완전히 되었나 테스트해보는 코너인데요. 만약에 쓰기를 잘 모르겠다 해서 보고 와서 써도 상관없어요. 맞게 썼는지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항상 앞에 급수, 지난달에 배운 팔 급을 복습하고요. 선생님 수업의 마지막은 페이지 백이십에 돌아가서 그동안 배웠던 글자를 이렇게 가리고 읽어봅니다. 한 번 읽는 것도 한 번 쓰는 것만큼 중요하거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세요. 꼼꼼히 배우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였습니다.